성경에서 하나님이 여기 나온 하나님 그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입 맞추지 아니하는 7천 이런 사람들을 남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어려운 말로는 렘넌트라고 하는데, 이것은 세상이 아무리 타락하고 또 멸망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두셔서 그 민족을 또 그 나라를 또 하나님의 구속사의 언약을 포기하지 않고 이어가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의 홀리위크는 남은 자들의 노래입니다. 믿습니까? 네, 우리 옆에 분들에게 당신은 이 땅의 남은 자입니다. 축복하면서, 네, 조시는 분 계시면 꼬집어도 주시고, 뻐근해하는 분이 계시면 어깨도 한번 주물러 주시고, 남은 자들을 축복하며, 네, 지금 이 시간까지 남아 계시잖아요. 네, 남은 자들. 그 볼륨 조금만 키워주시고요. 어느 이제 라디오 방송 듣다가 제가 아는 단체의 대표님이 통계 조사를 발표해 주시는데, 지금 청소년들 중에 내가 기독교라고 말하는 학생의 비율이 3%, 그리고 실제로 교회에 출석하는 학생은 1.8%에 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직은 기독교가 뭐 인구의 4분의 1 정도는 된다고 하지만, 이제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 이제 우리 기독교는 정말 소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는 이 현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 절망하기도 쉽고 낙심할 수도 있는데요. 아니, 지금 벌써 우리는 뭔가 소수가 된 듯한 느낌이죠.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소수가 된 것 같은 느낌이고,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과연 이 시대에 우리가 뭐 수천 수만 명이 모여서 어떤 행사를 하는 것이 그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게 의미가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게 과연 이 시대에 되기나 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모이지 않는 시대이고, 더더군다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자 그러면 누가 그렇게 모여서 기도를 하겠습니까? 유명한 찬양팀이나 또 그런 데나 혹시 좀 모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의 숫자가 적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제 절망이라는 단어를 쓰기를 원치 아니하신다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땅에 여전히 남은 자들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이다. 노아의 홍수로 온 세계가 죄와 함께 쓸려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남은 자 하나를 두셨잖아요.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그리고 그 노아의 8 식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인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분의 구속사를 이어가셨다라는 것이죠. 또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입맞추지 아니한 하나님의 사람 7천은 엘리야는 외쳤습니다. 하나님, 다 죽고 저만 남았습니다. 이제는 저도 데려가시죠. 그때 아니다. 너 말고도 남은 자들이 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증거였고, 심지어 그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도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하여 그 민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셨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것은 꼭 수많은 군중들이 모여야 하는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홀리위크를 16년째를 맞았는데요. 기억에 남는 일은 오히려 이런 일들인 것 같아요. 저희가 88체육관에서 집회를 할 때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경비가 모자라서 체육관을 일주일 동안 대관하지 못하고 저녁 시간만 대관하는 바람에 매일 엄청난 무대와, 지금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엄청나게 큰 무대와 음향과 조명과 현수막을 매일 달았다 뗐다 철거하는 그 일을, 세팅하는 일을 매일같이 반복했으니까요. 근데 정말 군인들처럼 청년들이 40, 50명 되는 청년들이 정말 군인들처럼 매일같이 애썼는데, 그래도 감사한 것은 청년들 중에 누구도 힘들다는 표정 내색한 적이 없었습니다. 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렇게 섬겼습니다. 근데 우리를 슬프게 했던 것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체육관을 꽉 채우려면 그래도 수천 명, 수만 명이 와야 될 텐데 그렇게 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너무 속상했죠. 그거 하나가 슬펐습니다. 그리고 정말 어떤 드라마틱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랬는데 아쉽게도 마지막 집회 때 좀 뭔가 더 분위기가 안 좋게 그 집회가 끝이 나고 말았어요. 고생한 것에 대한 어떤 보람이나 이런 거를 느끼기는 좀 어려웠고 좀 허탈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간증을 여러 번 했었지만 이제 예배가 다 끝나고 회중들이 거의 반 이상이 빠져나갔을 때 갑자기 성령님께서 저에게 임재하시고, 그래서 그 나가시는 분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 번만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할 때 그 순간에 그 남아있던 분들 한 3분의 1 정도가 남아있었을 거예요. 그 남아있던 분들과 함께 기도를 하는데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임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엎드러지고 쓰러지고 또 병자들이 낫기도 하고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는데요. 그 중에서 한 청년이 저에게는 정말 오른팔처럼 아주 많은 도움이 됐던 청년인데 한없이 쓰러져서 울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체육관을 나가야 되는 시간이 돼서 기도를 멈추고 일어나게 되었을 때 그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울었니? 라고 물었을 때 저와 똑같은 질문을 하나님께 드렸대요. 하나님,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지 않죠? 마음이 너무 속상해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하게 들리더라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도 사람들이 모이지 않아서 슬펐다. 그런데 너희들이 끝까지 함께 해주어서 내가 너무 기뻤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희가 한 번은 매년 서울 광장에서 수만 명의 청소년들이 모이는 집회가 저희도 기대함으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집회가 캔슬된 적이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죄악이죠, 그것도. 그래서 그 집회가 캔슬된 자리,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그 예배 자리가 캔슬되었을 때 나라도 가서 예배해야 되겠다. 우리 청년들에게 야, 우리라도 가서 예배 드리자. 그 자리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울광장에 갔을 때 예배 대신 다른 공연이 있었고요. 그 공연이 끝난 후에 우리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와 똑같은 마음으로 나라도 가서 예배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그 발걸음들이 놀랍게도 곳곳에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 흩어진 하나님의 사람들을 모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광장에서 저희가 모여서 동그랗게 손을 잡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이게 바로 그 장면인데 누군가는 이 서울 광장에서 다시 예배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은 그로부터 2년 후에 이때 기도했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예배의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함께했던 그 청년들이 또 저희와 함께 그 청년들은 청소년 예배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018년 또 2019년 그리고 코로나가 끝나고 2022년 저희가 서울광장에서 예배해야지라고 결단했을 때는 하나님이 한 번도 막지 않으시고 서울광장에서 예배드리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은 크고 화려하고 힘있고 대단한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혹은 아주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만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땅에 남은 자들을 통해 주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제 사실은 이번 홀리위크를 준비하면서 너무 이제 힘에 버거운 것이 느껴지는 겁니다. 너무 힘에 버거운 것이 느껴지는데 이제 저도 이제 힘들고 목회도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도 들 때가 있고, 그리고 더 힘들게 하는 거는 제가 청년들을 너무 혹사시키는 것 같은 미안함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청년들도 다수가 아니고 소수니까요. 그리고 힘과 능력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내가 애들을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고, 또 힘들게 하는 건 뭐냐면 옛날에는 그래도 우리가 부산에서도 크게 집회를 하고 뭐 광주, 대구, 대전 다니면서 우리가 크게 집회를 했는데 갈수록 홀리위크가 이렇게 쪼그라들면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나, 뭐라고 대답을 하지? 너무 그게 또 괴로운 거예요. 조그맣게 하자니 창피하고 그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솔직한 마음으로. 그리고 어쨌든 하나님이 하라는 건 하지만 안 되는 것 좀 시키지 마세요. 제가 이런 마음이 들면서, 야, 이제는 내 능력을 벗어났으니까 누가 이거 이어서 하겠다는 사람 안 나타나면 이제 마지막이다. 그래서 그리고 또 그렇게 해야지 또 자극이 돼서, 야, 마지막이래. 그래야 또 안 하던 애들도 할 거 아니에요, 청년들도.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 마지막 홀리위크다, 이런 얘기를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도 또 주변의 동역자들에게도 또 우리 서기청을 함께 섬기는 형제 목사님들에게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있는 돈도 다 쓰자. 그래서 저희가 항상 돈을 아껴 쓰는데, 야, LED 세우자. 그리고 홍보비를 엄청 썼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알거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자 그러면 많이 안 모이니까 돈을 또 많이 쓰자. 그래가지고 돈도 엄청 썼어요. 홍보비도 엄청 썼습니다. 마지막이니까 쓰자. 그게 마지막이다. 하나님 마지막입니다. 이제 저 이제 이거 끝나면 저 목회만 열심히 할랍니다. 막 이런 이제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째 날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은 이제 에스더에서 많이 오셔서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지만 첫째 날 그리고 또 어제 둘째 날도 거의 청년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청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데, 정말 열심히 기도하는데, 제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야, 홀리위크까지 없어지면 대한민국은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에스더가 있지만, 그렇지만 이제 그 해병대가 이 고무보트 이거 들고 가다가 나 너무 힘들어하고 놓으면은 남은 사람들이 더 무겁겠죠? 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그러면서 깨달았던 것이 있습니다. 뭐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인 건 아니지만, 그렇지만 제가 깨달았던 게 있어요. 그 순간에. 야, 이 홀리위크까지 없어지면 대한민국 어떡하지 하는 순간에 제가 깨달았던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홀리위크가 남은 자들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남은 자들의 예배. 물론 오늘 함께 동역해 주시는 에스더 기도운동 당연히 남은 자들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실은 제가 이제 홀리위크를 처음에 준비하는데 이제 제일 힘든 게 이제 동영상 만드는 거거든요. 영상 만드는 걸 제가 굉장히 까다롭게 만드는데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여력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영상 만들 사람도 없고 스토리로 승부를 걸어야지. 제가 그러고서는 사실 제가 스토리를 막 썼어요. 사실 이거보다 좀 더 긴 스토리를 써가지고 그래가지고 그쪽에서 조금 일했던 청년에게 던져줬습니다. 야, 이것 좀 찍으면 안 될까? 홀리위크를 불과 한 달 남겨둔 시점에서 2, 3일 안에 이걸 만들어 보자고 그걸 던졌더니 <laughs> 뜨악 하면서 어렵지 않을까요? 그런 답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얘기했습니다. 그래, 너무 무리지? 지금 이런 영화를 찍는다는 거는 좀 무리지? 그러면서 제가 그래, 접자, 그렇게 제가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제가 한마디를 보탰는데 저도 몰랐거든요, 사실은. 그냥 저는 감동적인 스토리를 쓴다고 제가 또 한 감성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감성적인 스토리를 썼다고 썼는데 제가 그걸 접자 그러면서 그 스토리를 보니까 저 얘기가 제 얘기인 거예요. 우리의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를 썼어요. 야, 그런데 목사님이 16년의 홀리위크를 접으면서 이 스토리를 썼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내 얘기다. 이 말을 썼더니 갑자기 얘네들이 다시 카톡이 왔습니다. 목사님, 찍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만들어진 영상이에요, 저게. 근데 여러분, 저 영상은 사실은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에요.
나 혼자인 것 같은데 함께 예배하잖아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아니하셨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엘리야가 절망하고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소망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기도는 절망과 탄식의 노래가 아니라 우리 남은 자들의 노래는 소망과 기쁨과 감사와 축복의 노래입니다. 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네, 지쳐하지 마십시오. 격려 받아 마땅합니다. 네, 홀리위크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고요? 주님이 <laughs> 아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네. 언제도 제가 결정한 적이 한 번, 저는 제 인생을 제가 결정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잖아요. 네. 궁금하면 내년에 보시죠. 네. 우리 1분만 짧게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나를 이 땅에, 우리는 소수일 때 외롭다고 느끼지만 여러분, 그 소수의 확률에 내가 선택받았다는 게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저 다수에 속할 확률이 더 높을 텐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자로 우리들을 선택하셨다라는 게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남은 자로 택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 이 나라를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 우리 가정을 버리지 마세요. 우리 한국교회 주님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 내가 부족합니다. 저는 홀리위크 하면서 항상 괴롭습니다. 나는 거룩하지 않은데 왜 거룩한 주간이라고 이름을 붙였을까? 괴롭습니다. 이런 나 자신이지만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오늘 이 밤에도 붙잡아 주세요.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주님 일하여 주세요. 우리 크게 기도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내 귀에 내 목소리가 들릴 정도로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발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 늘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조롱하는
세상 유혹 속에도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